이 모든 것이 사실로 드러나게 되고 거짓은 진실 앞에 이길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이 바로 가기 위한 지금 이 몸살을 앓고 있는 과정이니까 진통 중에 있는 거니까 우리 국민들 이소리 저소리 막 이제 막 분산하면서 여기서 한다 저기서 한다 할 때 토요일 날만큼은 우리가 하나로 집결해서 이 사실은 모든 것이 다 응집력이 돼야 되고, 내가 계속 눈사람 비유를 들거든요. 눈을 굴릴 때 어렸을 때 제가 눈사람을 많이 만들어 봐서 아는데, 손 시렵다고 거의 손에 처음에 이게 조그맣게 할 때 원심력이 글로 모이잖아요. 그거를 살살살살 해가지고 굴리면은 어느 정도 커질 땐 그 원심력을 못 봐서 이게 팍 하고 깨져버려요. 근데 그동안에 광화문에 뭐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하면서 그 훈련된 사람들의 원심력이 있어요. 여기는 생명권 원심력이 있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모이면 이 힘이 굴러, 굴르면 굴를수록 더 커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여론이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되면 이제 대통령을 탄핵했다? 감옥에다 넣었다? 폭동이죠, 이거는. 그러니까 이게 입법부도 사법부도 행정부도 다 정신 차려야 돼. 특별히 사법부 이번에 그 헌재라든지 판사들이 정신 바싹 차리십시오. 대한민국이 정말 다시 한번 예, 잘 일어날 수 있으려고 하면은 이번에 대통령을 에, 무죄, 이게 당연히 헌법에 있는 대로 했는데 왜 이거를 틀을 씌워갖고 법에 없는 짓을 하냔 말이에요. 무법천지를 만들어 버리냐고. 아니 국회의원 놈들이 법 만드는 놈들이 이렇게 무법천지를 만들어 버린다면 사법부가 법을 딱 지킬 수 있도록 해줘야지. 당신들이 사법고시 해가지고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하는 거야? 국가를 위해서 하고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체제를 법으로 세워야 될 거 아니야. 마지막 뭐 보류까지 무너뜨리면 안 되잖아요.